미란다 원칙이라는 말이 있죠. 네, 아마 들어보셨을 겁니다. 경찰이나 검찰이 어떤 피의자를 구속하거나 이 자백을 받기 전에 먼저 그의 권리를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가 어떠한 권리를 갖고 있는지, 비록 죄를 지어서 잡혔지만 그에게 그가 할 수 있는 권리를 알려줍니다. 묵비권을 행사할 권리가 있고, 또 당신이 하는 말은 당신의 불리한 증거가 될 수 있고 변호사를 선임할 수 있다. 이게 미란다 원칙입니다. 보통 이런 사람들, 피의자가 된 사람들이 자신의 억울함을, 또 자신이 잘 말하지 못하니까 좀 더 잘 말할 수 있는, 논리적으로 말할 수 있는 사람을 선임을 합니다. 변호사를 선임을 하죠. 근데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어떤 사람들이, 유대인들이죠. 유대인들이 변호사를 선임해서 총독 벨릭스에게 갑니다. 보통 피의자가 그런 변호사를 선임하는 게 보통인데, 오늘 말씀은 바울을 암살하는 사람들이 변호사를 데리고 와서 어떻게든지 총독 벨릭스에게 잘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이유는 그거죠. 이 바울을 처단하려고, 처형하려고 라는 것입니다. 오늘 1절 말씀에 보니까 닷새후라는 시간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아마 이 바울이 총독 벨릭스에게 호송된 이후 5일이 지난 시점인 것 같습니다. 이때 이제 유대인 바울을 이제 암살하려고 했던 자들과 또 대제사장들과 함께 이 총독에게 나옵니다. 같이 나온 사람이 바로 변호사 더둘로와 함께 나오는 것이죠. 이들이 변호사를 대동한 이유는 딱 하나 있겠죠. 유능한, 말을 잘하는, 웅장한, 유창한 용병력을 가진 사람을 앞세워서 어쩌면 논리적으로 바울이 죄를 저질렀음을 설득하고자 함이었습니다. 아무리 자신들이 바울의 죄를 이야기해도 들어주지 않는 것입니다. 천부장이 그랬죠. 죄를 인정해주지 않았습니다. 죄가 없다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에 총독 벨릭스에게 보낸 편지에도 마찬가지로 그는 범법 행위를 한 적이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에는 좀 더 정확히 잘 말할 수 있는 변호사를 대동한 것입니다. 이 법이라는 것이 참 이해가 안 될 때가 있습니다. 똑같은 재판임에도 불구하고 어떤 변호사를 사용하냐에 따라서 그 재판의 결과가 달라지는 것입니다.
누구는 돈이 있어서 대형 로펌이나 아니면 비싼 변호사를 선임을 합니다. 또 누구는 돈이 없기 때문에 국선 변호사를 선임하거나 아니면 동네 변호사를 선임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대형 로펌을 사거나 큰 정말 유명한 유능한 비싼 돈을 들여서 변호사를 고용을 하면 그 죄가 절감이 됩니다. 징역 살 것을 집행유예로 아니면 길게 살아야 될 것을 1년, 2년으로 줄게 되는 것이죠. 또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그거에 합당한 죄의 대가를 달게 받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누구를 쓰냐에 따라서 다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랬는 이 대제사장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유능한 변호사를 대동을 했던 것입니다. 그가 유능한 변호사인 것은 그가 변호에 앞서서 이 벨릭스 총독을 칭찬하는 말에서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이 벨릭스 총독은 그렇게 좋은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신 덕분에 우리가 잘 살고 있습니다 라는 말로 아첨을 하고 칭찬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3절부터 8절까지 보면은 이 더둘로가 이 총독 앞에서 바울의 죄가 무엇인지 하나하나 이야기를 합니다. 크게 보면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바울이 전염병 같은 자다라고 말합니다. 바울이 전염병처럼 악한 영향력을 행사하면서 이 유대인들에게 혼란을 주는 이런 일들을 했다 말합니다. 바울이 가는 곳곳마다 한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부활의 예수님을 증언한 것입니다. 복음을 증거했을 뿐입니다. 그래서 가는 곳마다 이 전염병처럼 강력한 영향력이 나타났던 것입니다. 전염병은 어떻습니까? 지난 우리 코로나를 경험을 해봤습니다. 무시무시하지요. 죽이는 병이 이 전염병입니다. 처음에는 어떤 백신도 없습니다. 살아날 방법도 없습니다. 이렇게 전염병은 사람을 죽음으로 몰아갑니다. 그러나 부활의 예수님을 선포할 때 죽음으로 몰아가는 것이 아니라 죽었던 자가 영원한 생명을 얻는 놀라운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복음은 이러한 강력한 영향력이 있다는 것이죠. 우리는 복음으로 인해서 또 우리 내면의 삶의 현장에서 온갖 인간관계 속에서 어떤 변화를 겪고 또 어떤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지 우리 삶을 돌아볼 필요가 있는 것이죠. 정말 우리는 전염병처럼 강력한 복음의 영향력을 미치고 살아가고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두 번째로 바울이 지은 죄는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다 이것입니다. 나사렛 이단은 예수님이 나사렛 출신이기 때문에 그분을 다른 제자들을 비하하는 표현이었습니다. 바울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그의 삶을 보게 되면 누구보다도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누구보다도 예수님을 사랑했고 누구보다도 예수님을 더 알고 싶어 했던 사람이 바로 바울입니다.
누구보다 열심을 내서 복음을 증거했고 교회를 위해서 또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한 사람이 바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랬는지 우두머리 소리까지 들었습니다. 즉 그가 그렇게 주를 위해 열심을 내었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그렇습니다. 주를 위한 열심, 열정 이런 것이 필요합니다. 열정을 내어서 주님을 사랑하고 사랑한 만큼 따르고 또 기도하며 복음을 증거하는 삶을 우리가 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 죄는 이겁니다. 바울이 성전을 더럽혔다는 것입니다. 유대 사회의 성전을 더럽히는 죄, 이것은 사형까지도 갈 수 있는 그런 중죄였습니다. 그래서 이 더둘로는 의도적으로 바울을 모함해서 이 사형을 정당화시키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가 지은 죄로 말미암아 무엇보다도 바울이 성전을 더럽혔다라는 그 일로 말미암아 그를 죽이려고 했던 것이죠. 하지만 바울은 성전을 더럽힌 적이 없었습니다. 정작 신성 모독죄를 범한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바로 유대인 그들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일꾼을 전염병 나사렛 이단인 우두머리라고 칭하면서 오히려 그 하나님이 쓰시고자 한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까지도 모독한 사람들이 바로 이 유대인들입니다. 이 더둘로의 변호는 오히려 바울에게 있어서 그가 죄가 더 많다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가 복음의 사람이라는 것, 복음의 실체가 어떠한 것이 더 명확하게 드러나는 것입니다. 복음은 전염병처럼 퍼져지만 죽음의 그늘에 앉아있던 사람들을 살려내는 것입니다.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아난다라는 것이죠. 복음의 주인공은 나사렛이라는 작은 마을에 태어나서 이 온 세상을 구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또 복음은 성전에서 이루어진 유대인들과 이방인의 차별을 무너뜨렸습니다. 그리고 성도들의 심령에 성령께서 내주하시는 진정한 성전의 의미가 무엇인지, 진정한 의미의 성전을 그들 안에서 세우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요, 이로 인해서 복음의 실제를 알 수가 있습니다. 복음이 무엇인지, 복음의 영향력이 어떠한 것인지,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시작된 이 복음의 능력이 우리를 살게 하고 또 우리가 매여 있었던 눈에 보이는 그 성전이 아니라 우리 마음에 우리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살고 복음으로 살아야 하는 그 마음의 성전 가운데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것을 우리에게 허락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복음으로 살아야 됩니다. 믿음으로 온전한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을 구원하는 이 복음의 능력을 알고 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사는 삶을 통해서 영향력 있는 오늘 삶을 오늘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